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자, 제가 썸네일을요, 뉴진스 큰일났다, 민희진 모두 뉴진스 스스로가 결정한 것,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네, 바로 오늘 재판에서 판사 앞에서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가 증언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서울 서초구 서초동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네, 여기가 서울중앙지방법원인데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어, 하이브 어도, 어, 하, 하이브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 간의 소송이 열렸습니다. 음, 재판이 열렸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린 재판은요, 일단 두 가지였었는데요. 민희진 전 대표의 오늘 그 증언으로 뉴진스 멤버 어도어 복귀가 암초에 부딪힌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명은 뭐 복귀를 어, 받아준다고 했고, 세 명은 지금 긴가민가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혜린하고 혜인도 지금 어도어 복귀가 이거 무산되는 게 아닌가 이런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 그냥 오늘 민희진 전 대표가 법정에서 증언한 내용이 어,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오늘 여기서 재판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오늘 열린 재판 내용은요. 첫째, 하이브가 민 전 대표를 상대로 제기한 주주간 계약 해지 확인 소송. 둘째, 민희진 전 대표가 하이브를 상대로 제기한 풋옵션 행사 관련 주식 매매 대금 청구 소송. 굉장히 복잡하고 전문적인 용어니까 머리 아프죠. 쉽게 제가 풀어드릴게요. 민희진 전 대표가 하이브에다가 이백육십억 원 풋옵션 내놔. 그거를 재판을 건 겁니다. 원래 나, 나에게 주기로 했던 풋옵션 이백육십억 원어치 내놓으쇼. 그걸 이제 재판 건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하이브는 못 주겠다. 민 전 대표는 내놔. 이거, 이거를 재판한 겁니다. 오늘은 이제 민희진 전 대표 직접 출석했습니다. 자기가 확실히 이제 증언하려고 입장을 밝히려고 출석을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재판을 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재판에서 민희진 대표가 막 울기도 하고 감정을 억누르지 못해서 억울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다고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가 이 법정에서 판사 앞에서 증언한 주장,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세 가지였는데요. 포인트만 찍어 드리겠습니다. 네.
자, 밑에 날짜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렇게 돼 있죠. 오늘입니다. 오늘 오후 민희진 법정에서 오열, 울었단 얘기예요. 방시혁 구애? 방시혁 구애? 뭔 말이죠? 해임 과정에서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아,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스포츠 조선에서요. 방시혁이 자기에게 구애를 했답니다. 아, 남녀간의 구애 말고 스카웃. 하이브 와서 일 좀 해주세요라고 구애를 했대요. 그래놓고서 해임했으니까 자기는 억울하다 이거죠. 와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뉴진스 성공시키니까 잘라. 억울해서 미칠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법정에서 울었다고, 그런 이제 울었다는 얘기입니다. 막 울었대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얘기를 또 했고, 이렇게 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자세히 읽어드릴 텐데 제목만 일단 보는 거예요. 부모의 전화하고 무릎 꿇었다. 민희진 방시혁 입사 구애 폭로 이렇게. 아니 민희진 전 대표 나이가 어리지가 않을 텐데 뭐 부모한테 전화하지? 그러니까 이게 뉴진스 부모가 아니라 민희진 전 대표 부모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시혁 어, 어, 하이브 의장이 민희진 전 대표 부모한테 전화해서 딸을 우리 회사 좀 보내달라고 이렇게 부탁했답니다. 아니 애도 아닌데 그걸 왜 부모한테? 이게 맞는 말일까요? 하여튼 법정에서 이렇게 증언했답니다. 아니 민희진 전 대표 나이가 지금 <laughs> 오십 가까운데 <laughs> 부모가 지금 몇 살일 텐데 그분들한테 당신 따님을 저한테 보내서 그런다고 그, 그런다고 아, 뭐, 아, 이거 뭐 그런, 그렇게 증언을 했으니까 우리 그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이렇게 민희진 전 대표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자기가 안 간다 그러니까 방시혁 의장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전화해서 막 날 보내달라고 막 애걸복걸했다. 무릎까지 꿀, 꿀, 실제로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무릎을 꿇은 것만큼 그렇게 자기한테 입사 구애를 했다고 오늘 법정에서 이렇게 폭로를 했습니다. 근데 이건 전혀 우리 이번 소송과 관계없는 얘기인데요. 관계없는 얘기인데 제가 보기엔 민희진 전 대표는요, 일관되게 이 이번 사태 작년 사월 달 기자회견에서부터 지금까지 논리 이런 거보다는 감정에 충실한 그런 거가 아주 일관적입니다. 감정적으로 법 이런 거, 아, 아니, 법, 법적인 거 이런 거 말고 논리적인 거 말고 팩트 이런 거 말고 감정에 의한 그거를 계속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관성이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죠. 일관성이 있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고, 그러니까 원래부터 감정에, 감정적인 음, 음, 캐릭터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된 것이죠. 근데 어쨌거나 기사 내용 볼게요. 도대체 무슨 뭘 방시혁 의장이 뭘 물어볼 거고 뭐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당시 입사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했다. 이천십팔 년 에스엠을 퇴사한 지 이틀 만에 방시혁 의장으로부터 연락이 왔다. 에스엠 내부에 정보원이 있어서 내가 그만둔 것을 알고 있었다. 와, 정보원이 있어? 이어서 방시혁은 저의 부모님에게도 연락을 했다. 따님하고 싶은 거 잘할 수 있게 우리 하이브를 꼭 왔으면 좋겠어요. 라며 무릎을 꿇이라고 표현했다. 이렇게. 그 자기가 처음 방시혁 의장이 오라는 게 좀 떨떠름하게 반응했나 보죠. 그러니까 방시혁 의장이 민희진 전 대표 부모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우리 따님을 우리 회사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일단 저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왜냐면 민희진 전 대표 나이가 아, 이천십팔 년이면 지금, 아, 이천십팔 년이면 꽤 될 거예요. 칠 년 전이구나. 아, 그렇군요. 칠 년 전이면 뭐, 그렇군요. 그때 민희진 대표가 삼십 대였으니까 뭐, 삼십 대면은 부모님한테 그래도 부모님한테 약간 말을 들을 수 있는 나이죠. 사십 대라면 택도 없는 얘기인데 부모님 무슨 상관이야. 네. 어, 그렇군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민희진 전 대표는 방시혁 의장이 과거 걸그룹 글램을 실패했기 때문에 자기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걸그룹 제작을 맡아달라고 제안했다. 이렇게. 방시혁 의장이 예전에 글램이라고 처음에 걸그룹 내놨다가 실패했습니다. 폭삭, 폭삭 망했어요. 동시에 중요한 또 포인트인데, 동시에 당시 카카오로부터도 접촉이 있었으나 거부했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카카오에서도 자기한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카카오도 오고 에스엠. 야, 중요한 증언 내용인데 카카오로부터도 자기 스카우트 제안이 왔는데 자기는 거부했다는 얘기인데요. 어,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랑 관련이 없다는 얘기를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항간에 카카오랑 뭐 에스엠, 에스엠, 카카오, 하이브, 뉴진스, 민희진 뭐 어쩌고저쩌고 뭐 돌고래 어쩌고저쩌고 별 오만 가지 막 이야, 이야기가 떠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미, 카카오가 저를 스카우트 하려는데 저는 거부했어요 라는 걸 여기서 밝혔어요. 아, 또 민희진 대표 이렇게 얘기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요. 에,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 어, 여기서 중요하게 이제 민 대표 증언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제 방시혁 의장이 자기를 이렇게 막 데려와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자기가, 예, 그렇죠? 잘렸다. 그러니까 자기 억울하게 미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방시혁 의장이 자기한테 무릎 꿇고서 제발 도와달라고 막 애걸복걸한 이야기를 왜 했냐면, 알고 봤더니 자기를 이용해 먹으려고 그랬다. 이렇게 진술한 겁니다. 자기를 데려와서 실제 걸그룹을 하든지 말든지 그게 아니라 하이브 상장에 필요한 제물로 자기를 썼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는 하이브 상장의 제물이었다. 민희진 법정서 눈물. 이 밑에 날짜 보시면요. 십일월 이십칠일 오늘 오후 일곱 시 좀 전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재판이 굉장히 오랫동안 했습니다. 보통 한 두세 시간이면 끝날 텐데 이거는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 어, 방시혁 의장이 자기한테 무릎 꿇고 제발 와서 도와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기를 스카우트 해놓고서는 결국 알고 봤더니 어, 뭐 일을 하려는 게 아니라 하이브 상장에 필요해서 자기를 그렇죠, 겉으로 내세워서 자기같이 훌륭한 유능한 제작자를 내세우면 하이브 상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 목적으로 자기를 데려와 놓고서 잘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막 펑펑 펑펑 아니지만 많이 이제 울었답니다. 네, 기사 내용 볼게요. 뭐라고 하이브 상장 뭐 재물 어쩌고 하는 게 무슨 내용인가요? 아, 이 하이브 상장의 재물이, 아, 이거, 이건 또 기사가 없네. 잠깐만요. 이건 왜? 아, 이거구나. 찾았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요. 민 전 대표는 이날 당사자 신문에서 하이브와의 주주간 계약 협상 뒷이야기를 공개하면서 자기가 풋옵션을 삼십 배로 요구한 배경에는 돈 때문이 아니라 처절한 배신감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풋옵션 몇백억 막 이렇게 막 달라 그런 게 다른 사람들 아, 저 돈에 미쳤어 뭐 이렇게 했지만 그게 아니라 사실은 배신감을 느껴서 자기가 일부러 이렇게 부른 거다. 또 민 전 대표는 하이브 입사 초기부터 철저히 이용을 당했다고 느꼈다 이렇게 주장했고요. 방시혁 의장은 나를 영입해서 하이브의 기업 가치를 부풀리고 성공적인 기업 공개를 하기 위한 제물로 썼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자기를 스카웃해서 진짜 걸그룹을 제작해서 성공시키려는 그게 아니라 그냥 자기같이 유능하고 유명한 제작자를 내세우면은 하이브 상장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해서 자기를 제물로 썼다라고 지금 이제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이어서 뉴진스 차별 대우도 주장했는데요. 뉴진스 데뷔 과정에서의 차별 대우도 주장했다. 민 전 대표는 하이브 홍보팀은 뉴진스 성적을 제대로 홍보해주지 않았고 광고팀 오히려 뉴진스에게 들어오는 광고를 다른 레이블로 돌렸다 이렇게. 그래서 차별들을 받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 그런데 이것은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지 않, 않습니다. 다른 거는 민희진 전 대표 주장을 뭐 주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생각이니까요. 근데 이것은 뉴진스 데뷔할 때 일억 명의 구독자가 있는 방탄티비에 올려졌지 않습니까? 뮤직비디오를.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전 세계 일억 명의 팬들을 가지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그 Permission to Dance 뮤직비디오에 민지 한이 출연시켰지 않습니까? 그 Permission to Dance 뮤직비디오 지금도 여러분 기억이 생생하죠. 여자 중학생과 고등학생 두 명이 육교 위에서 방방 떨면서 노는 모습, 그 밑에, 밑에 태영이가 춤추는 모습 이런 거 보고서 아 상큼하다 너무 귀여워. 근데 알고 봤더니 홍보 잘해. 아 새로 데뷔하는 방탄소년단 여동생 그룹 뉴진스의 멤버들이에요. 이렇게 막 기사 뜨니까 전 세계 일억 명 방탄소년단 팬들이 어 이뻐, 우리도 이뻐해줘야지, 지지해줘야지 그러면서 엄청나게 뉴진스 홍보하면서 뉴진스 거기서 뜬 거 아닙니까? 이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건데, 그렇죠? 그런데 여기 뭐 뉴진스 데뷔 과정에서 차별도, 물론 홍보나 광고 같은 건 우리가 모르는 분야니까 그럴 수 있지만 그거 이외에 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 출연하는 거는 그냥 성공의 지름길이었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전 세계 top, top of top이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이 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 나올 사람 손들어가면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모든 기획사, 모든 연습생, 모든 멤버들이 손들었을 거예요. 제발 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 출연 좀 하게 해주세요. 돈 안 받아도 좋아요. 막 줄 섰을 텐데요. 전 세계에서 어마어마한 파격대를 해준 겁니다. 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 출연한 것은. 근데 나중에 민희진 전 대표 뭐라 그러셨냐면요. 정말 기분이 나빴다. 왜? 자기한테 허락도 안 받고 왜 함부로 방탄소년단 뮤비에 출연시켰냐고 아주 기분 나쁘다는 뜻으로 얘기한 거 있어요. 아시죠? 저 그때 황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방탄 뮤직비디오에 뉴진스 멤버 두 명 출연시킨 게 정말 기분 나빴다고 그럽니다. 자기한테 상의도 안 하고. 하여간 뭐 본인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할 말 없습니다. 뉴진스 데뷔 과정에서의 차별대우라고 본인이 느꼈으면 그러신 건데 그건 이제 본인이 느낀 것 뿐이고요. 뭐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뉴진스는 데뷔 과정에서 차별이나 파격대우를 받았다고 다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포닌이라고 하는 그 커뮤니티 앱도 오로지 뉴진스만 위해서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수백억 원 들여가지고. 심지어는 하이브를 만든 방탄소년단도 전용 애플리케이션 앱이 없어요. 방탄소년단도 일개 아티스트로 위버스에서 소통하지 않습니까? 뉴진스는 위버스를 안 하고 뉴진스만 독자적으로 제이의 위버스 만들어줬잖아요. 그게 어떻게 차별돼요? 물론 다른 부분에서 차별되고 받을 수도 있어요. 그걸 우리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걸 그렇다면 할 말 없습니다. 그건 이제 그 회사 내부에서만이니까. 그러니까 다른 부분에서 차별대우 받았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모르, 모르는 거지. 그렇지만 겉으로 드러난 거는 포닝이란 앱 만들어준 거, 방탄 뮤비에 출연시켜준 거, 방탄단 그, 어, 어, 그, 어, 어, 그, 저 하이브 레이블 뮤직비, 어, 그 뮤직비디오 올라가는 거기, 거기에다가 방, 어, 뉴진스 뮤직비디오를 거기서 띄워준 거. 그런 거 볼 때는 파격대우를 해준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여기까지 주장하고서 그 다음에 오늘 예, 요거는 이제 하이브랑 민희진 전 대표 간의 어떤 갈등이니까 우리가 그건 사실 좀 그렇죠. 그건 이제 잘게 알아서 하시고요. 그건 너무 비즈니스적이니까. 이제 바로 뉴진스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제목을 오늘 뉴진스 큰일 났다고 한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왜 그러냐면요. 이렇게 주장하셨어요. 아일릿 또 얘기했습니다. 뉴진스에 대한 얘기를. 그러니까 지난번에 민희진 전 대표가 엊그저께 뉴진스를 끌어들이지 마, 뉴진스를 이용하지 마, 막 이렇게 한 거, 한 것 같은데. 그쵸? 어도 뉴진스 복귀 한 해 만에 할 때 뉴진스를 자꾸 끌어들이지 마, 뭐 어쩌고 그랬는데 본인이 재판 때마다 뉴진스를 끌어들이시는데 지금? 왜 뉴진스 얘기를 또 하시는데요? 가만히 있는 아일릿 잠자다가 두들겨 맞았어 또. 아일릿이 뉴진스를 표절했다 또 얘기했습니다. 이거 지난번에 어, 그 뉴진스 전속계약 유효 확인 소송에서 아일릿이 뉴진스 표절한 게 아니다라고 재판부에서 그 판결 내렸거든요. 근데 민희 씨는 이번 또 재, 이건 다른 재판부지만 아일릿이 뉴진스 표절하다 또 여기서 주장하셨어요. 근데 그, 그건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주장하신 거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여기서 포인트가 이런 말씀 하셔가지고 뉴진스가 난처한 입장에 처했습니다. 난처한 입장. <laughs> 난처한 입장에 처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왜 그러냐면요. 에, 이거요. 지금 찾는 중입니다. 에, 아, 이건가? 어, 이거 보세요. 민 전 대표는 아일릿의 뮤직비디오가 나오고서 뉴진스 부모님들에게서 전화를 받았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아일릿이 뉴진스 표절했다는 걸 주장한 게 아니고 아일릿 뮤비가 나오자마자 뉴진스 부모들이 자기한테 전화했대요. 뭐라 하냐면요. 두 번째 보시면요. 의구심 섞인 전화를 받았는데 우리 외는 왜 없냐. 그러니까 뉴진스 부모님들이 아일릿 뮤직비디오를 딱 보고서 어? 이건 뉴진스 뮤직비디오 아니야? 근데 왜 우리 민지는 없어? 왜 한이는 없어? 왜 우리 혜린이는 없어? 이렇게 항의를 했답니다. 그래놓고 세 번째 보세요. 그 정도로 뉴진스와 비슷했다. 그러니까 뉴진스 부모님들이 뉴진스 뮤직비디오라고 착각할 만큼 아일릿 뮤직비디오가 비슷했기 때문에 표절한 거다라고 주장하시는데 그 얘기 하니라고 표절 주장을 자기가 한 게 아니라 뉴진스 부모님들이 했다라는 걸 주장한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일릿이 뉴진스를 표절했다는 걸 자기가 한 게 아니라 뉴진스 부모님들이 주장했다라고 지금 오늘 재판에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 뉴진스 부모님들 지금 이제 또 끌려 들어갔습니다. 여기 하이브랑 지금 해린하고 혜인 복귀 판에 만에 세 명이 복귀 한 해 만에 부모님들하고도 다 얘기를 했을 텐데 알고 보니까 이 모든 원, 이 지금까지 일어났던 뭐 아일릿 표절 시비 어쩌고 하는 사태가 민희진 전 대표가 한 게 아니라 뒤에 뉴진스 부모님들이 뒤에서 한 걸로 지금 주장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하이브 어도어랑 뉴진스 멤버들 복귀 협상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었는데 이거 난감한 것 같아요. 뉴진스 부모님들이 알고 보니까 뒤에서 다 표절을 했네 이러고 막 이때까지 생 난리쳤다 그런 얘기이신가? 그렇게 보이는데 여기는. 어쨌거나 왜 뉴진스 부모들이 우리 애는 여기 안 나왔어요 이렇게 주장할 정도로 비슷했다 뭐 이렇게 주장하신 겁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는 이거였어요. 뭐냐면요, 이게 이제 결정타로 우리 뉴진스 멤버들 큰일 났습니다. 왜냐면요, 민희진 전 대표가 뭐냐면 뉴진스 멤버들은 판단력이고 똑똑해요. 계약 해지 종용을 자기가 한 적이 없답니다. 스스로 모두 뉴진스 멤버들이 알아서 결정한 것이랍니다. 그러면 지난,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 십일, 지난해 시월 삼십일 날 뉴진스 멤버들이 오늘부로 어도어의 계약은 우리 해지됐습니다. 더 이상 어도어 소속이 아니에요. 어쩌고저쩌고 하고 또 라이브 출연하고 또 홍콩 가고 어쩌고저쩌고 한 거 몽땅 자기가 뒤에서 절대 자기는 관여한 게 아니라 모두가 뉴진스 멤버들 스스로 판단했다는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지금 계약 해지를 자기가 뒤에서 부추긴 적도 없고 다 뉴진스 멤버들이 알아서 스스로 하이브를 뛰쳐나가고 어도어 뛰쳐나가고 독자 활동하고 어쩌고저쩌고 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해린하고 혜인도 좀 큰일 났습니다. 해린하고 혜인도 자기들 이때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알지 않았습니까? 이때까지는요. 그, 그 뉴진스 팬분들이 주장하시는 거 아닙니까? 버니즈 분들이. 어린애들이 뭘 알아? 어른들이 옆에서 부추기니까 이때까지 이렇게 한 건데 어린애들이 뭔 죄가 있어? 막 이렇게 주장하신 거 아니에요? 어린, 지금 사실 어린애들도 아닙니다. 아, 다 성인인데 뭐 어린애요. 두 명만 성인 아니고. 어린애들이 뭘 알아? 아무것도 모르고 시킨 대로 했을 뿐이라고 주장했지만 시킨 대로 한 게 아니네요. 민희진 대표 말은요. 뉴진스 멤버는 똑똑하고 현명하기 때문에 자기가 계약 해지를 이렇게 부추긴 게 아니랍니다. 스스로 알아서 애들이 결정한 거다. 이런 식으로 오늘 주-, 법원에서 말했거든요. 그러면 뉴진스 멤버들이 이때까지 우리가 알아왔던 어른들이 부추겨서 또 민희진 전 대표가 뒤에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계약 해지하고 독자 활동하고 하이브 나가려고 그러고 막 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아, 어, 하이브는 악의 축이야. 나빠. 정말 뭐 학대받고 이게 절대 민희진 전 대표는 관계없이 본인들 스스로 결정한 거다. 이런 식으로 오늘 법에서 에, 에, 주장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 뉴진스 멤버들 지금 해린하고 혜인도 어 그렇습니다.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오늘 민희진 대표가 법원에서 한 얘기가 사실이라면, 아니 법원에서 한 얘기는 사실이라고 우리가 믿어야죠. 그렇죠? 판사 앞에서 한 증언이 사실이 아니고 위증이면 큰일 납니다. 그거 사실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뉴진스 멤버 다섯 명이 분명하게 밝혀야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판단해서 하이브 어도어 죽도록 미워서 우리가 나가기로 결정했고요. 민희진 대표는 아무런 관계도 없고요. 우리 스스로 모든 걸 결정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잘못된 것 같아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라든가 본인들이 그거에 대한 입장을 밝히셔야 되지, 안 그러면 제가 보기엔 지금 어 이거 뉴진스 해린하고 혜인도 지금 뭐 잘못하면 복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이런 게 나왔으면 어도어 직원들도 몰랐을 거 아닙니까? 이런 사실을. 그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